136장. 오, 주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자비는 영원히 지속됩니다. 오, 신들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오, 주들의 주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홀로 위대한 이적들을 행하시는 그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지혜로 하늘들을 지으신 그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땅을 물들 위에 펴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큰 빛들을 지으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낮을 주관하는 태양을 지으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밤을 주관하는 달과 별들을 지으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이집트에서 그들의 첫 태생을 지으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또 이스라엘을 그들 가운데서 데리고 나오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됨이라 강하신 손과 펴신 팔로 데리고 나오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됨이라 홍해를 둘로 가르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됨이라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됨이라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쓸어 넣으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됨이라 자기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큰 왕들을 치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아모리인들의 왕 시온을 죽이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또 바산 왕옥을 죽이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땅을 유업으로 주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곧 그의 종 이스라엘에게 유업을 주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우리의 낮은 상태에서 우리를 기억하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우리의 원수들로부터 우리를 구속하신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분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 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의 자비가 영원히 지속됩니다.